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병 급성합병증 두 가지를 통해 당뇨약 자의 중단의 위험성을 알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글을 꼭 읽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응급실에는 스스로 인슐린 또는 당뇨약을 중단하여 이상 증상이 발생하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 중단하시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스스로 생각했을 때 당뇨로 인해 몸에 불편한 증상들이 사라졌기에 중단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둘째, 약을 오래 먹으면 간에 부담되고 몸에 좋지 않을까 하는 걱정으로 중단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이유로 약을 처방받지 못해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병에 대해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당뇨병은 감기처럼 며칠 앓으면 낫는 병이 아닙니다. 만성질환으로 치료보다는 관리와 더 잘 대응됩니다. 따라서 식사, 운동, 약물요법과 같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관리가 적절히 되지 않을 경우에는 합병증이 생길 수 있는데 만성합병증은 정말 우리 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급성합병증인 당뇨병성 케톤산증과 고삼투성 고혈당 증후군으로 많이 오시게 됩니다. 먼저 당뇨병성 케톤산증에 대해 알아볼게요. 혈당 검사를 하면 300 이상의 수치 또는 하이로 뜨기도 합니다. 포도당을 대신하여 지방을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서 케톤이라는 대사 산물이 나오는데 이것이 소변으로 다량 배출되는 케톤뇨도 주요 증상입니다. 그리고 몸이 산성화되는 대사성산증도 주요 증상입니다. 발생 원인은 인슐린 치료를 중단해서가 가장 큽니다. 특히 인슐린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제1형 당뇨 환자들에게 많이 해당되는 원인입니다. 수술 또는 감염과 같이 몸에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는데 이 또한 발생 원인입니다. 이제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질환백과와 서울대학교 병원 의학정보를 참고하였는데요. 서울 아산병원에 의하면 적절히 치료하면 회복할 수 있으나 연령이나 유발 원인에 따라 사망률이 5% 이상으로 증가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서울대병원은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하며 적절히 치료하지 않을 경우 치명적이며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 있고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으로 응급실에 오게 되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응급실 간호사로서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살짝 말씀드릴게요. 먼저 피검사를 통해 혈당 수치를 계속적으로 확인합니다. 또한 몸의 산성화를 알 수 있는 폐하 수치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소변 검사를 통해 케톤체가 소변에서 검출되는지 확인합니다. 당뇨병성 케톤산증으로 진단되면 바로 인슐린 수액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인슐린 펜으로 복부를 찌르는 피하 주사 형태가 아닙니다.
환자의 상태와 의사의 처방에 따라 달라지지만 인슐린 100단위 이상을 수액에 믹스하여 처방 속도를 지키며 투여합니다. 의료진들은 전해질 불균형이 나타나는지 면밀히 확인해야 하는데요. 인슐린은 칼륨을 세포 내로 주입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로 인해 저칼륨혈증이 나타날 수 있어 칼륨 수치를 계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몸의 산성화를 치료하기 위해 탄산수소나트륨 비본을 투여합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급성합병증인 고삼투성 고혈당 증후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혈당 수치가 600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또한 삼투압 농도가 320mOsmol 이상이 특징입니다. 소변에서는 케톤체가 발견되지 않으며 소변량이 매우 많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탈수에 빠집니다. 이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물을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인 삼투 농도가 올라가고 삼투성 이뇨로 인해 수분과 전해질이 우르르 나갑니다. 이로 인해 탈수와 혼돈까지 야기될 수 있습니다. 원인은 무엇일까요? 대개는 감염이며 급성 췌장염과 같은 급성 질병이 트리거로 작용합니다. 과도한 음주도 원인이 되며 인슐린, 당뇨약 자의 중단도 주요 원인입니다. 이 증후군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국가건강정보포털 의학정보를 참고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인슐린이 부족해서 혈당 농도가 계속 올라가면 삼투압이 높아지고 소변량이 매우 증가하는데 적절한 수분이 공급되지 못하면 이로 인한 탈수 증세가 케톤산증보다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응급상황이므로 의식이 점차 떨어지거나 심한 탈수 소견을 보이면 긴급히 병원으로 후송하여야 합니다. 케톤산증보다 천천히 진행하지만 사망률은 더 높습니다. 당뇨병은 계속 관심을 가지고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당뇨학회에서 발표한 당뇨인 기본생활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스로의 느낌이 아닌 정확한 혈당 수치 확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식사는 제때에, 반찬은 골고루, 양은 알맞게, 당뇨인의 잘 알려진 식사요법이지요. 담배와 술은 멀리하며 조절될 수 있는 질환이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통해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자의로 인슐린, 당뇨약을 중단하지 마세요. 정확하고 규칙적인 혈당 수치의 기록에 따른 의사의 소견 없이는 약을 감량하거나 중단하지 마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드백은 언제나 환영이며 필요한 건강정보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